여러분, some과 any를 어느 때 정확히 쓸 줄 아나요? 그리고 somewhere, anywhere, somebody, anybody 이런 단어들을 어떨 때 써야 되는지 정확히 모른다면은 오늘 제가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일단 여러분, 문법책을 보면은 some은 긍정일 때, any는 부정일 때 사용한다고 나옵니다. 요거를 여러분 일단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Some은 긍정일 때, any는 부정일 때요. 긍정이란 소리는 뭔가가 확실할 때 쓸 수 있다는 말이고, 부정이란 소리는 뭔가가 불확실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물론 some과 any는 물어볼 때는 둘 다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예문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내가 질문이 있나요? 라는 거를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do you have some questions? 얘를 쓸 수도 있고 do you have any questions? 얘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때 do you have some questions를 쓰고 어느 때는 do you have any questions? 얘를 쓸까요? 제가 앞에서 얘기했죠? Some은 긍정이니까 뭔가가 확실할 때 쓰는 거예요. 내가 이 학생한테 너 질문 확실히 있잖아. 아? 질문 좀 해봐. 이런 느낌으로 이 사람한테 질문을 한다면은 do you have some questions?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내가 do you have some questions? 라고 했을 때는 사람들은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If I ask somebody, do you have some questions? They feel uncomfortable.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질문 있잖아. 어? 없는 질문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some입니다. 그에 비해서 확실하지 않은 거예요. 아, 혹시 좀 질문 좀 있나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이거는 질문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있으면은 물어보세요 라는 뜻이에요. I don't know if you have questions or not, but feel free to ask me anything 이라는 뜻이 Do you have any questions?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만 기억하면 여러분 많은 문장들, 많은 단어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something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thing은 것이죠. 것이란 뜻이에요. 그 앞에다가 some이 붙었으니까 어떤 것, 무언가라는 뜻인데 확실한 무언가가 있을 때는 something이에요. 너 뭔가 갖고 있지. I think you have something in your bag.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something을 쓰는 거예요. 왜냐? I think or I'm sure that you have something in your bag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some이 들어갑니다. 자, 그에 비해서 anything은 어떤 것이란 뜻이에요. 근데 확실하다, 확실하지 않다? 확실하지 않은 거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난 여러분이 뭔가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그래서 Do you have anything in your bag? 라고 하면은 네 가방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여러분, 흔히 이런 표현들 많이 들어보셨나요? I can do anything. 이런 표현.
이거를 여러분 some은 긍정, any는 부정일 때 쓴다면은 I can do anything 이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어? 긍정일 때는 any를 못 쓰는데 이거 틀린 문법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anything, 그러니까 불확실한 거란 소리죠. 그러니까 나는 불확실한 것도 할 수가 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확실한 것도 할 수 있고 불확실한 것도 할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여러분, 여성 인권 단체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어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girls can do anything 이라는 표현입니다. 여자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왜 something이 아니라 anything을 썼을까요? 불가능 것도 할 수 있다는 뜻으로 정말로 모든 걸 강조해서 얘기해서 girls can do anything 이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여러분한테 뭐 좀 드실래요? 라고 했을 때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라고 하는 이유는 왜 some을 썼을까요? 내가 커피를 확실히 갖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한테 물어본 거죠. Would you like some coffee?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게 내가 있으니까 확실한 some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여러분 이해하시면 다 끝나요. 그럼 여기를 바꾸면 돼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은 이렇게 쓰면 되죠. Somebody, 누군가란 뜻이 되고 anybody 라고 하면은 누군가란 뜻입니다. 그럼 얘는 확실한 누군가고 얘는 확실하지 않은 누군가예요. 여러분, 저기 보세요. 저기 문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 I think there is someone at the door 라고 하게 된다면 확실히 내 생각에는 누군가가 있는 거야. 자다가 딱 깼는데 저기 귀신이 있다. There is somebody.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이 방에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이 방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확실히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확실히 모르는 거야. 그럴 때는 Is anybody there? Is anybody there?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 개념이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다. 그럼 여러분 막 쓰면 돼요. 그러면은 somewhere 이라고 해볼까요? 이 somewhere의 뜻은 뭐예요? Where는 어딘가죠. 그러니까 어딘가에 있는 거야. 내가 확실한 어딘가를 얘기할 때는 somewhere를 쓸 수 있는 거죠. 아, 내가 핸드폰을 어딘가에 놨는데 I think I put my phone somewhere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확실하지 않아. 그럴 때는 anywhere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차이점을 여러분 알고 내가 문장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지. some은 긍정, any는 부정일 때 쓴다. 이렇게 문법적으로 외우면은 어느 때 얘네들을 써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말을 할 수 없는 영어 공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뭐다?
개념을 이해하고 여러 가지 문장으로 여러분 계속 공부하면서 내 머릿속에 넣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의 남자친구는 어딘가에 있어. 근데 이 어딘가에 있는 게 이 지구상 어딘가에 확실히 있어. 그럴 때는 somewhere를 쓰는 거예요. 아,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고 안 있을 수도 있고 뭐 아예 못 만날 수도 있어. 그럴 때는 anywhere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긍정적인 힘을 주고 싶다. Don't worry, I think your boyfriend is somewhere 라고 하는 거고, 야, 너는 모르겠어. 네 여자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나는 그것도 모르겠다. I have no idea. Maybe your boyfriend is anywhere. 이렇게 부정적인 느낌으로 불확실성을 줄 때는 anywhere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some과 any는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something, anything, somebody, anybody, somewhere, anywhere 이것까지 여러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예문으로 몇 가지만 더 공부해보죠. 예문으로 우리 some과 any를 확실히 잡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녀는 어떠한 디저트도 원하지 않아. 예, 여러분 바꿔볼게요. 그녀는 원하지 않는다. 어떠한 디저트도. 시작. 잘 나오나요, 여러분? 일단 주어가 she입니다. 원하지 않는다. Doesn't want. 여러분, 이게 빨리빨리 이게 안 나오면은 영어 구문을 모르는 거예요. 이 연습 정말 많이 해요. She doesn't want 뭐를? 어떠한 디저트. 그러니까 any가 맞겠죠. Dessert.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she doesn't want any dessert. 이렇게 가는 겁니다. 너는 혹시 질문이 좀 있니? Do you have any questions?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여러분. 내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any를 쓰는 게 더 자연스럽죠. 나는 약간의 치즈버거가 있어. I have some cheeseburgers. 이게 여러분 빨리 나와야 됩니다. 너 뭔가 갖고 있지? 네 주머니 속에 뭔가 있지? 어? 어떻게 바꿔요? 이 주어가 안 나오면 여러분 영어 구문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반드시 잡아야 돼요. I think you have something in your pocket. 이게 나와야 돼요. I think you have. 이게 나올 때까지 연습해야 돼요. 이게 안 나오면은 여러분 구조 잡는 연습도 해야 돼요. some과 any도 중요하지만 구조 잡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다음이에요. 내가 아는 식당에서 수프 좀 사왔어요. 어렵죠, 여러분? 이게 왜 어려울까요? 그 이유는 문장이 일단 길고 여러분이 구조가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바로 안 나와요. 내가 아는 식당에서 좀 수프 좀 사왔어. 바꿔보세요. 시작.
잘 나오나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아는 식당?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여기서 일단 멘붕이 오죠. 근데 영어 구문을 잘 잡는 사람들은 여기서 주어를 잡아냅니다. 그러면 주어가 뭐예요? 일단 여기 중요한 거예요. 이게. 내가 아는 식당은 그렇게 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얘가 핵심 구문이야. 스프 좀 사왔어. 바꾸면 그렇죠. I bought some soup. 확실히 사오니까 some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나와야 된다. 물론 원어민들은 bought 대신에 I picked you up 이렇게도 쓰긴 하지만 얘는 어려우니까 I bought some soup. 누굴 위해서? For you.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일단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영어 초보자들은 내가 아는 집에서 수프 좀 사왔어 하면은 아, 내가 아는 집이 영어로 뭐지? 아, 하우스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안 됩니다. 구문 잡는 연습해야 돼요. I bought some soup. 이게 무조건 나와야 돼요. 빨리빨리. 저번에 우리가 갔던 거 어디더라? Where is the place? 이게 나와야 된다니까요. 마찬가지예요. I bought some soup for you. 어디서? 내가 아는 곳이니까. 내가 아는 집. 집은 영어로 하우스 아니에요? 장소죠, 장소. A place that I know. 요겁니다. 그럼 앞에다 전치사만 넣어주면 되겠네. From a place that I know. 그러니까 내가 아는 집으로부터 너에게 약간의 스프를 사왔다는 뜻이죠. 내가 아는 집에서 스프 좀 사왔으니까 이것 좀 먹어. 일 끝나고. Why don't you have some soup after work? I bought it for you from a place that I know. 여러분, 제가 이거를 머릿속에 외워서 말한 게 아닙니다. 그냥 이 문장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걸 그냥 하나씩 끄집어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영어를 잘하고 싶다면은 이런 구조 잡는 연습 정말 많이 해야 된다. 혹시 뭐 새로운 일 없어요? 뭐 혹시 뭐 새로운 일 없어? 이런 말 많이 하죠. 바꿔보세요. 시작. 잘 바뀌나요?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 왜 어려울까요? 이 대부분 사람들이 뭐니까 what? 일단 이렇게 나가요. 근데 보세요. 뭐 새로운 일 없어? 새로운 일 뭐 없어? 여기서 한국말에서 뭐가 그렇게 중요한 말이 아니에요. 뭐 새로운 일 없어? 혹시 새로운 일 없어? 말 되죠. 의문사가 아니란 소리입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할까요? 숨어있는 주어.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상대방한테. 새로운 일 없어? 그러니까 do you have?
이거를 여러분 끄집어낼 줄 알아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 패턴도 아니고 단어 공부를 많이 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다. 오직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그 연습, 틀려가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결실입니다. 누구도 이걸 도와줄 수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왜 do you have가 되는지. What이 아니라. 이 뭐가 중요하지 않아. 뭐 새로운 일이 있어? 확실히 모르죠. Any news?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 뉴스가 싫다. 그럼 뉴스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시간상 보이죠? Update. Do you have any update? Update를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some과 any에 대한 차이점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내가 진짜 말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영어 구문을 잡을 수 있는 힘을 여러분이 스스로 길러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정말 나는 한국어를 이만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영어는 막 용어밖에 몰라. 그럼 이거를 어떻게 쉽게 바꾸는 연습을 스스로 하느냐가 제일 영어를 말하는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나는 알고 있다. I know how much Korean. 또는 how much Korean I know. 이게 여러분 나올 줄 알아야 된다. 이 구문 잡는 거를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되게 기초적인 거지만 계속 해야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결국엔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 요걸 기억하면서 이런 구문을 잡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에 오셔서 저와 함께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죠. 제가 정말로 잘 만들어놨습니다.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뺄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